자, 잘 가시고요. 음, 일단 해축은 뭐 나가리, 나가리 났는데, 어, 피- 지금 휴스턴은 어, 완전 오, 오페이스지. 어, 그리고 클퍼는 이제 좀 이따 할 거고, 어, 휴스턴은 오버 났어. 어, 그래서 이거를 좀 내리자고 해. 음, 내려놓고, 자, 음, 음, <clears throat> 이건 보이게. 음, 자, 어, 오늘 저기 뭐야, 해축이 좀 일찍 있거든? 어, 해축이랑 좀 껴서 갈 거야. 음, 자, 아탈란타가 오늘 좋아 보여. 어, 그래서 주력을, 음, 일단은, 어, 소노, 일단은 소노 승, 어, 그리고 정관장, 어, 저, 아니야, 아니, 정관장이 아니라, 어, 요농, 요농, 어, 백이십사 점 오 오버, 음, 이거 이 점 삼 배, 음, 오공, 음. 이게 요노, 오늘, 그러니까 솔직히 백이십사 점 오도 약간 좀 걸려, 걸리는데, 오늘은, 어, 오버가 날 것 같아. 어, 오버가 날 것 같고, 오늘 하나도 이제 왠지 달릴 것 같고, 어, 삼성도 뭐, 마찬가지로 뭐, 음, 뭐, 키아나 스미스도 뭐, 삼 점 뭐 잘 들어가고 하니까 충분히 백이십사 점 오면 괜찮아. 어, 그리고 부주력. 부주력은 아까 말, 말, 말했듯이 저거 뭐야, 해축을 껴서 갈 거야. 어, 남농이랑, 어, 정관장, 남동, 어, 남농 정관장, 구 점 오 프렘, 어, 그리고, 어, 아탈란타, 아탈란타 승, 어, 마헨까지 보는데, 어, 그냥, 어, 저 뭐야, 일반승만 가자. 어, 먹어야 되니까. 음. 그리고 이제 클퍼 좀 있으면 하니까 클퍼 오버 응원하시고, 어. 클퍼는 벌써 기준점이 올랐어, 삼 점이나. 어, 우리 우- 어저께는 이제 이백이십오 점, 어, 이백이십오였는데 지금 삼 점이나 또 올랐어. 어, 그러기 때문에 충분히 오버 승산이 있어. 어, 그리고 휴스턴은 뭐 다들 뭐 보시다시피 뭐, 어, <clears throat> 핵 오버고. 음. 자, 이따가 저거 뭐야, 축구랑, 어, 갖고 올게요. 음, 그러면 이따 뵙겠습니다. 음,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, 음.